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어, 모하비가 되겠습니다. 십이 년식 이상부터는 아, 팔 단 미션이 적용됐기 때문에 그 차량 위주로 한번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판매 가격은 천삼백구십구만 원, 십삼 년 삼월 십팔 일 최초 등록 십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검정색 바디가 되겠습니다. 아, 세부 사진 보겠습니다. 정면, 측면, 정면, 뒤쪽 측면, 네, 후면이 되겠습니다. 네, 휠과 타이어, 네, 크롬휠이 멋집니다. 엔진룸, 앞좌석 전체의 모습이네요. 네, 계기판 십만 육천 킬로미터 네, 보고 계십니다. 네, 미션봉 근처에 버튼들입니다. 운전석에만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됐습니다. 네, 앞좌석 모습, 동승석 파워시트 들어갔습니다. 운전석도 파워시트고요. 네, 뒷좌석 armrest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네, 핸들 모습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버튼 시동키, 네, 이건 아이나비가 사제내비가 들어갔고요. 풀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 괜찮습니다. 뒷좌석 열선, 네, 사륜 버튼이 여기 있죠. 손다가 여기 있고요. 네, 이거는 어, 전자 쇼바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걸 어, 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네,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고요. 네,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 열어놓은 모습이고요. 네, 네, 저희 부부카는 어, 십오 년간 어, 중고차를 판매해온 업체입니다. 아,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참 많으신 분들이 방문해 주셨는데요. 지금도 많이 방문해 주고 계십니다. 아, 방문해 주신다면 원하시는 차량의 동급 매물과 비교해서 가장 좋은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카를 어, 네이버 검색창에 치시면 가장 상단에 뜨는 사이트가 저희 실시간 쇼핑몰이 되겠고요. 어, 음, 대차거래 차량 매입 전액 할부, 비대면 탁송거래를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길은 수원 도이치모터월드 사백삼십삼 호에서 저희 부부카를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성능 기록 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의 이력은 어, 보조석 문, 앞 뒷문 여기 두 군데만 단순 교환이 있는 어, 차량이 되겠습니다. 사고 이력에는 없음이죠. 단순 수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와 변속기 올 양호 판정 보고 계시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에 네 가지 항목도 이렇게 없음 양호 판정을 모두 패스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음, 아직도 어, 모하비의 구형 모델은 아, 많이 판매가 되고 많이 찾는 아, 차량이기도 합니다. 아, 원, 워낙 검정색 바디 자체가 임팩이 있기 때문에 많은 매니아층이 아직도 어, 사랑하시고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본 차량에 관심이 있는 분께서는 아, 부부카 이명균 팀장을 찾아주십시오. 네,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